미국 교회들을 보게 되면은 altar call이라고 하는 것을 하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altar call이라는 것은 이제 예배 끝부분에 주로 축도를 하는 대신 사람들을 이제 강단 앞으로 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나오도록 초청을 하는 것이죠. 앞으로 나와가지고 말씀을 들은 후에 앞으로 나와가지고 결단과 헌신을 하라고 그렇게 초청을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게 한국 문화로는 안 맞을 수도 있지만은 예배를 드리는 자들이 결단을 하면서 예배를 마치는 것은 이게 좋은 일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모든 예배는 예배자의 결단으로 마쳐야 하지 않겠는가. 말씀을 들은 다음에 예배 후에 새로운 다짐을 하는 것, 이거 꼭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야만이 말씀을 들은 후에 그의 삶이 변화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사야서 55장을 보게 되면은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altar call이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마음을 흔들어 준 사람들이 성령의 인도를 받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 새로운 삶을 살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초청을 해 주시는구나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 내용을 한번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1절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오라고 하십니다. 사람들을 이제 초청을 하십니다. 1절을 보니까 목마른 모든 사람들아 물로 나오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목마른 사람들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목마른 사람들아 다 오라라고, 내게로 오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영적으로 목말라 하면서 생명수를 갈망하는 사람들은 다 내게로 오라라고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의 영적 갈망을 채워주실 수 있기 때문에. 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모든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초청하실 때 사람들을 가려서 초청을 안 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어요. 돈이 없어도 오라고 하십니다. 1절을 보니까 돈이 없어도 오라. 무슨 말입니까? 이게 이 초청이 무료라는 것이에요. 1절을 보니까 와서 사 먹는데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우유를 사라라고 하십니다. 사 먹으라고 하시는데 돈을 낼 필요가 없어요. 무료로 사 먹으라는 것입니다. 구원이 무료라고, 공짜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모든 사람들이 돈이 없는 사람들이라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돈이 없어서 못하는 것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것은 무료니 돈이 없어도 마음의 갈증, 하나님을 간절히 갈망하는 마음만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주신다고 약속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이방인들도 포함이 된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에게만 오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내게로 오라라고서 초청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돈으로 사는 것도 아니고요. 유대인이어야 하는 것도 아니고 그저 하나님에게 목말라 하는 사람들에게 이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다 열려 있습니다. 모두에게 열려 있는 이 초대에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응답할 수 있도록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초청에 우리가 왜 응답을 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이런 약속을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3절을 보니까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약속한 사랑이다, 언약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든지 하나님께로 나아가면은 그들에게 다윗에게 주어졌던 영원한 언약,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이 되겠는데 그 영원한 언약을 받게 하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무슨 약속을 하셨기에 그러시는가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사무엘하 7장 16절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이런 약속을 하십니다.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그가 사랑하는 다윗에게 영원한 보호와 안전을 약속을 하셨던 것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하나님에게 나오는 사람들에게도 누구든지 하나님에게 나오면 그 약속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면은 다윗이 받았던 그 영원한 안전과 축복, 그것을 똑같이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메시아의 인도를 받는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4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그를 만민 중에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지도자와 지휘관으로 삼았다라는 내용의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그가 나오는데 그는 누구일까요? 메시아를 의미를 하는 것입니다. 메시아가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들의 리더가 되고 지휘관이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나라, 민족들이 다 메시아의 인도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5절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보라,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네가 부르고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너는 또 누구일까요? 이스라엘을 뜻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만민들, 세상에 있는 사람들, 모든 민족들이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 나오게 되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를 위해서 5절입니다. 이스라엘을 영화롭게 하신다라고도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데 그것을 이스라엘을 통해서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이스라엘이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 같아도, 메시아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 같아도 언젠가는 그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구원하는 날이 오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통해서 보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로마서 11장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는 그러한 이스라엘의 역할을 인정을 하고 그러한 일을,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메시아가 이스라엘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셨고 우리가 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예배하는 것을 우리가 인정을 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한 그러한 중개자 역할을 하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구원, 그것이 무료이지만은 하나님께 나아가면서 구원을 받는 모든 사람들이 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6절을 보겠는데요. 6절을 보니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 때에 그를 찾으라. 그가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도 만날 수 없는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더 이상 가까이 계시지 않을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 날이 언제인가? 심판의 날이 되는 것입니다. 심판의 날이 오면은 모든 것이 다 이제 늦게 됩니다. 그래서 그 날이 오기 전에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고 7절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나 자신의 죄가 가득한 나의 생각을 버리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나의 방법과 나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께 나아가면은 긍휼과 용서를 받는다고 하나님께서는 7절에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은 무료이지만은 단호한 결단을 요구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고 나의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 이것을 우리가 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구원과 그 구원하시는 방법을 보게 되면은 때로는 우리가 이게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8절에 이런 말씀하십니다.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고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다라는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방법, 그것은 하나님의 공의에서 나옵니다. 하나님의 righteousness, 하나님의 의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의 생각과 방법은 이게 악하다는 것이에요. 그러니 우리의 생각으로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려고 하니까 이해가 되지가 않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방법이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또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은 우리가 이해하려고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믿어야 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항상 높고 의로우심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11절에 나와 있죠. 항상 그의 뜻을 이루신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한 것은 언제나 확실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신실하시기 때문에 그가 하신 말씀은 그대로 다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고 확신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결과가 되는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2절에 나옵니다. 너희는 기뻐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구원을 받으면은 결과가 어떤 결과가 있게 되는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기뻐하며 나아가고 평안으로 인도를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결과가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평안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12절에 이런 말씀하십니다. 산과 언덕이 우리 앞에서 기쁨의 소리를 지르고 나무들이 모두 손뼉을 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산과 언덕이 기쁨의 소리를 지르고 나무들이 손뼉을 칠 것이다. 그냥 이 말씀을 읽으면은 이 자연을 의인화한 그런 문학적 기법이라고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로 기쁨이 있을 것이다. 근데 말씀을 보게 되면은 시편 96편 11절과 그 이하를 보더라도 나오는데요. 하늘과 땅과 바다 나무들이 기뻐하며 노래할 것이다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것이 단순한 문학적 기법일까요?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의 때가 오고 구원의 때가 온다고 그랬는데 그때는 그 모든 것을 다시 원상복귀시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신다고 하셨는데 사람들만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고 기뻐하고 박수치는 것이 아니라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도 하늘과 땅과 바다와 나무들도 손뼉을 치면서 기뻐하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찬양을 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높이게 되는 날이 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때가 은혜의 때가 되고 구원의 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때가 오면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라는 말씀이 13절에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은혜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으로 초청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된다. 그것이 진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가리지 않으시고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을 하나님께로 나에게로 오라라고 초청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영원한 기쁨과 평안과 변화를 약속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것은 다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전해야 되는 복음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주변에 누가 있는지, 하나님을 아직도 모르는 사람이 있는지 그들을 우리가 찾아가서 하나님께서 전하시는 그 말씀, 우리가 하나님의 대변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스피커이 되어서 하나님의 전하시는 그 구원의 메시지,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원하시는 세상 구원, 그 구원의 말씀이 그대로 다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그토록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보내주시면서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기를 원합니다. 사람을 가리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을 모든 사람들에게 무료로 전해주시는 것을 깨닫고, 이것이 은혜인 것을 깨닫고, 그 은혜 때문에 나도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깨닫고, 내가 받은 은혜 남들에게도 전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주셔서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때 하늘과 땅과 바다와 나무들도 손뼉을 치면서 기뻐 외치면서 하나님을 찬양을 한다고 하였는데, 구원의 때, 은혜의 때, 나의 친구들, 나의 가족들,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 이웃들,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쁘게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복음, 구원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성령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